아, 까비.
Nice.
아, 잠깐만.
아, LOL 오랜만에 해도 쉽네, 쉬워.
LOL 재밌었다.
재밌었다.
근데 저는 하나 좀 걱정이긴 해요. 너무 노잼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
무지네.
안 되겠다. 나 진짜 carry 꽂았어.
시체 발견.
또.
뭘
나 이러다 브론즈 다까지 떨어지겠어.
오케이.
이거 뭐야?
난 숨만 쉴게. 아, 탑 잔나 해야겠다. 탑 잔나 할 때 뭐가 제일 거슬리지?
탑 잔나 거슬리는 거 없을걸요, 메라님? 그냥 라인 안 간다니까?
라인을 안 가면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요?
저거 그 스마 들고 상대 정글 찾아다니.
근데 경험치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?
그냥 상대 정글만 찾아다니.
근데 아칼리 요새 뭐 화공탱을 간다는데?
그거 옛날인데.
어, 너프, 너프됨, 너프됨.
뭐가 아칼리 요새?
진짜 안 하는구나.
뭐 정레드 그냥 같이 시작하죠.
Go go go.
응?
갈게.
나 이제 로밍 다님.
어?
저거 탑 잔나 진짜 지금 meta임?
모름.
형 그거 쭉 와보셈. 저 모른 척하다 나가볼게.
어.
아니 템이 주문도 속검이네.
어?
안돼!
아.
제발 출생.
저 뭐야? 그냥 개패네?
아니야, 아,
저 mid 뒤에 있어요.
어, mid 아무나요?
미담 뒤에 있어요.
이 자식 시비 겁니다.
저 bottom 뛸게요.
오호호호호.
Bottom 갑니다.
아니 뭐까지 가요?
<laughs> 아, top 안 가.
위에 요네.
쟤 돌아감.
오, 좋아요.
근데 이게 지금 단점이 상대 요네를 찢어 발견했는데 그게 안 되고 있음. 정례도 갈 거야?
갑니다.
갈게 갈게 갈게. 정례도 갈게. Mid 밀고.
나도 나도 좋아.
어, 뭐야 이거 한다 한다.
어떻게 우리?
어?
끌리면 죽는디.
넌 이미 죽어있다.
이거 얘 우리가 자꾸 얘를 죽여갖고 케이틀린 레벨이 너무 높아.
Nice. 메라님 레벨이 사 레벨인데요? 강타도 들었다.
거의 트롤 수준인데?
울레드야 울레드.
가는 중 가는 중.
저 아래 있을게요 그냥.
여기 여기 요네 여기 요네 여기.
가는 중. 그리고 애쉬 궁 있어 애쉬 궁 있어 애쉬 궁 있어.
오라 해 오라 해 오라 해.
오!
어,
Nice nice.
다음에 그거 먹는 거더라고요.
Nice.
오라 해 오라 해 돌아 돌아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.
돌아오는 거야.
욕먹자 욕먹자. 야, 강타 세 개다. <laughs> 아니 넌 왜 넌 넌 왜 써? 얘 노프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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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프림.
가는 중. 가는 중.
이거 bottom 어떡해?
괜춘. 기둥 언제 써? 오케이.
이겨버려.
어, 나이스. 나 잡고 가.
얘 돌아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가는 중, 가는 중.
나 빼야 돼.
나 궁 있어, 궁 있어, 궁 있어.
오케이.
할만한데?
나도 있어, 나도 있어.
할만한데? 할만한데?
어디 나한테 깊은 심리전을 걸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나이스.
어디? 이게
화공, 화공탱 뭐야.
탑 일 차, bottom 일 차거든요.
괜찮아, 괜찮아. 나, 나 단단해.
방풀 한번 먹으면 너무 달달할 것 같은데. 위로?
아이.
앞으로. 그냥.
이게 나야.
좋았다.
잡자.
음, 절대 못 쳐.
이게 나라고.
아, 저 한대 안 때려도 살아.
여기! 딸피! 갱플!
개옥사호 오냐.
야, 근데 이게 앞라인 잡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무서운데?
나 앞라인, 나 앞라인, 나 탱이잖아.
트런들.
예.
아니, 트런들이 앞라인 잡아야지. 누가 잡아?
나갈게. 싸우면 나갈게.
나이스.
할만하다, 할만하다.
할만한데?
간다.
나 단단해. 나 여진 빤 거 먹었어.
아, 와, 와.
음, 나 여진 먹었어.
아, 뒤에 개불, 뒤에 개불.
어딜, 어딜.
더해, 더해.
어디 여진을 터뜨려, 트런들 앞에서.
Good.
오! 뭐
넥티브?
용 먹으러 감.
하면 차나?
맞으면 참, 맞으면 참. 이제.
메르님!
뭐야.
메르님!
뭐야. 너 직감?
나 죽었어.
와!
아, 와, 뭐야 이거.
개, 개고수.
착함이 죽는다.
개고수.
씨티유야? 가자! 궁 써! 이취향 궁 써!
너니 믿고 있다.
때려보셈. <laughs> 백날 때려도 안 죽죠?
일로 와, 이씨. 일로 와, 이씨. 어딜 도망가.
미드, 미드 한번 오는 거, 미드 한번 오는 거 더 싸워볼까?
어쩔 티비.
미드 한번 오는 거?
아니요.
뒤에, 뒤에 갈리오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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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, 취소, 취소.
때려, 때려, 때려.
깨물기? 빵이야.
뭐야.
안 되겠는데, 여기 너무 무서운데?
아니,
가는 중,
어, 노플, 노플.
취향님 지키다 죽었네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
누가 혼자 들어갔어.
<laughs> 아이, 저런 씨.
중. 걔 보내고, 걔 보내고.
근데 취향님을 지키다 여기서 죽었어.
걔 죽었어, 걔 죽었어.
왜 여기서?
지킨 거 아니야?
오케이.
까비.
아.
나 페, 나 회오리 여기, 나 회오리 여기, 회오리 여기.
거기? 맞겠다.
우와.
아그자.
오, 먹는 거 개잘해.
어? 탱크는 상대가 올려줄 거예요.
그 좋은 마인드. 이거 갱플 없을 때 할만한데? 갱플 텔 없음. 갱플 텔 없음.
예, 예, I'm coming, I'm coming. 띄우기만 해봐요.
맞췄어, 맞췄어, 맞췄어.
엉덩이 톡!
오, 나이스.
뭐냐? 오케이.
까비. 어, 됐다.
배웠어. 독박.
내가 머리 못 박게 했어.
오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 박아, 한 번 더 박아.
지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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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.
지켜, 지켜. 내 생에 잘하면 한 번 빼자, 빼자, 빼자.
또 박아, 또 박아, 또 박아, 또 박아, 또 박아, 또 박아.
<coughs>
못 깹니다.
아, 간다, 간다. 갈려 간다.
아, 안 죽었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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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갈리오 뭔데? 야, 어이, 뭐 하는 거야?
아. 아!
어, 사공탱이 있지롱. 넌 죽었다, 이제.
용. 오뇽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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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뇽뇽.
Good.
그러니까.
아.
아! 아, 뭐야! 아, 나 이식을 못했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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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.
안 되지.
나 이거 회오리, 나 이거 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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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미친! 징수, 쉣! 어우, 쉣. 뭐야, 갱플, 갱플, 갱.
와, 트런들 미친놈처럼 패.
갱플.
아, 안 맞았어.
아, 까비.
솔라리.
응? 강철 봤다.
플래시.
어.
아이.
오!
안 되지.
굿.
나.
오케이.
아, 뭐지?
갈리오 영, 영 킬 십일 됐어요.
<laughs> 아, 존나 재밌는데?
네.
잠깐만.
아, 내가 힘 한번 개방 한번 했다. 드디어 이승.
삼 승 남았다.